영부인 후보들의 그 체크 어때요? 체크. 영부인 후보들의 남편에 대한 서포트 얼마나 잘할 수 있는 사람인지 한번 볼게요. 지금 후보가 누가 있냐면 <laughs> 어, 자, 일단 우리 김혜경 여사님, 그리고 또, 어, 설난영. 네. 뭐 공평하게, 아, 다른 사람들 여사 붙이기는 싫은데 <laughs> 공평하게 그냥 다 씨로 할게요. 네. 네. 누구는 뭐 여사 붙이고 누구는 뭐 씨하고 그러면 아니니까. 예, 최아영 씨. 예. 아, 김혜경 여사님이라고 부르고 싶지만 두 사람을 여사라고 부르고 싶지 않기 때문에 다 씨로 통일하겠습니다. 자, 요 사람들이 남편이 대통령이 됐을 때 얼마나 잘할 수 있는 사람인지 한번 볼게요. 음. 자, 어디 보겠습니다. 음. 어, 근데 지금 대통령이 되면 좋겠다에 대해서 어, 얼마나 생각하고 있는지도 좀 볼게요. 음. 자, 김혜경 씨, 설난영 씨, 최아영 씨 어떨까요? 자, 김혜경 씨는 남편이 대통령이 되기를 바라나요? 설난영 씨는 네, 김문수의 부인 설난영 씨, 또 최아영, 한덕수 부인 최아영 씨. 자, 어떤 마음인지. 그리고 이 사람들이 대통령이 남편이 됐을 때, 아니, 어, 뭐 됐을 때, 예, 내조를 어떻게 잘할 수 있는 사람인가? 김혜경, 또 설난영, 최아영. 볼게요. 아, 말로는 또 한덕수가 나와서 그 최아영 씨가 아주 반대를 한다, 그렇게 얘기를 하던데. 음, 설난영, 아, 최아영, 아, 김혜경, 오케이, 어, 설난영.
최아영. 아, 너무 재밌게 나왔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<laughs> 우리의 예상 결과대로 나왔어요. 예상 결과대로. 자, 먼저 김혜경 씨 보도록 할게요. 자, 남편이 대통령이 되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나? 스타카드가 나왔거든요. 스타카드는 어떤 꿈이고 희망이고 그런 겁니다. 육 번 컵이 나왔어요. 남편이 옛날부터 대통령을 꿈꿔왔었다는 거죠. 그리고 거기에 대한 희망을 갖고 있었다. 이거는 또 이 컵의 육 번은 순수한 어린이들의 카드거든요. 그러니까 이거는 남편의 그런 꿈이라든지 이런 거가 있었기 때문에 나도 거기에 맞춰서 두 소년 소녀가 함께하고 있잖아요. 바라고 있었던 거예요. 대통령이 이 사람이 되고 싶어 하니까, 이 사람의 꿈이니까 나도 같이 희망을 갖고 왔다라는 거예요. 거기에 대해서. 음. 그래서 그리고 있잖아요. 김혜경 씨 같은 경우에는 스타카드에 육 번 컵이 나왔어요. 그리고 설난영 씨 같은 경우에는 둘 다 마이너 카드가 나왔어요. 그 얘기는 뭐냐? 이 사람 대통령 되는 거 그렇게 바라지 않는 사람일 수 있어요. 거기에다 사 번 소드예요. 안 됐으면 좋겠어. 이건. 안 됐으면 좋겠다. 이기도 하고 이거 안 될 것 같다라는 마음을 갖고 있는 거예요. 이미 이거는. 대통령? 아유 걱정이야 하고, 컵의 여왕은 아주 긍정일 때도 있지만 이렇게 부정으로 나올 때는 좀 우울하고 심란한 거예요. 대통령 된다는 것 자체가. 음, 조금 심란하다. 이런 마음이 있다라는 거죠. 그런데 최아영의 카드는 뭐가 나왔냐면요. 월드 카드에 펜타클 왕 나왔습니다. 이거 거짓말이죠? 안 됐으면 좋겠다라는 거는. 됐으면 좋겠어요. 월드. 어, 월드. 내가 다 지배했으면 좋겠어. 거기에다 펜타클 킹이야. 그래서 현실적으로 뭔가 내가 물질적인 거든 현실적인 거든 그런 거를 다 움켜줬으면 좋겠어요. 이거 조금 이따 또 보여드릴게요. 그러니까 지금 있잖아요. 대통령이 됐으면 좋겠어 하는 사람은 누구? 김혜경 여사도 됐으면 좋겠어 하고 있죠. 그 사람의 어릴 적 옛날부터의 꿈이에요. 되면 좋겠어요 하고 있고, 최아영도 대통령이 돼서 머니, 권력 이런 거 잡고 싶다 하고 있다고요. 여기도. 자, 그러고 대통령이 됐을 때 영부인 역할을 얼마나 잘할까입니다.
김혜경 여사. 컵의 여왕의 Two Wands가 나왔어요. 이건 뭐예요? 두 남녀가 완두콩을 심어서 열심히 키우고 있습니다. 음, 여자가 무릎을 꿇었어요. 이 남자보다 여자가 낮은 자세로 협조하고 있어요. 이 얘기는 요거하고 똑같아. 이거하고도 똑같아. 순수한 그 사람을, 의 꿈을 응원하고 있다고. 순수한 그 사람의 꿈을. 그리고 대통령이 높고 영부인이 낮아요. 그죠? 거기에다가 카드도 컵의 여왕이 나왔어요. 왕의 카드가 아니에요. 여왕의 카드예요. 네. 이 컵의 여왕은 희생합니다. 사랑을 위해서 희생해요. 희생해. 이런 카드 나오면요, 일단 나서지 않아요. 나서지 않아. 그, 뭐, 미주알 고주알 나서지도 않고 굉장히 조심합니다. 조심하고 서포트를 되게 잘해줄 거예요. 이러면. 서포트 잘해주고 그 서포트라는 게 어떤 정치적인 거에 관여한다? 천만의 말씀. 그냥 어떤 서포트, 요즘 몸 좀 축난 것 같으니까 음, 좀 건강 챙겨드려야 되나? 라든지 어, 우리 그냥 그 뭐야 <laughs> 영양제 같은 거 사주고 한약 챙겨주고 하는 그런 거죠. 어, 깔끔한 옷 입혀서 내보내고 이런 거죠. 컵의 여왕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희생하는 거예요. 예. 자, 그 다음에 그 설난영 씨, 설난영 씨는 어떻냐? 펜타클의 이 번에 예, 펜타클의 시종이 나왔습니다. 이거는 너 하는 거 봐서예요. 너 하는 거 봐서. 그러니까 이 시소의 관계이기 때문에 하나가 높았다, 하나가 내려갔다 이런 관계거든요. 그러니까 이거는 이, 이 자체가 뭐 대통령 될 거라는 생각 자체가 없어요. 설난영 씨 같은 경우에는. 그런데 어, 굉장히 뭐 하는 거 봐서 거기에 맞춘다 같은 그런 느낌이고, 펜타클의 시종이 나왔다는 거는 굉장히 꼼꼼하고 예민하게 뭔가를 잘 챙길 수 있기는 해요. 잘 챙길 수 있긴 하지만 또 너무 자잘한 것까지 집착할 수 있는 면도 갖고 있다. 이런 것도 있습니다. 어떻게 됐든 뭐 이거는 그 상대방한테 맞춰가면서 갈 수는 있어요. 자, 문제는 최아영 씨. 대통령이 되면 어떤 영부인이 될까? 자, 팔 번 소드 나왔습니다. 오, 케어도 잘 하나 봐요. 케어도. 그러니까 이 엄마와 아이의 관계죠. 근데 조금 케어를 잘 하는데 약간 좀 이상하죠. 한덕수를 애처럼 이렇게 저렇게 에, 케어를 합니다. 그리고 사 번 황제 카드예요. 뭐예요?
대통령 나와서 월드카드. 어. 지배자의 역할을 했으면 좋겠고, King of Pentacle이 나왔어요. 응. 사 번 왕이 나왔어요. 황제예요. 본인이 왕이에요. 본인이 왕. 그러니까 이거는 제이의 김건희죠? 예, 제이의 김건희. 제이의 김건희. 팔 번 소드는 팔이라는 것이 메비우스입니다. 음. 그 소드 안에 가둬놓고 메비우스. 가스라이팅. 가스라이팅에서 내가 왕노릇 하겠다라는 거죠. 네. 아주 위험한 사람인 거죠. 이 사람. 반대하지 않았을 겁니다. 밀어붙였을 거예요. 나가라고. 나가라고 밀어붙였을 것 같다. 아, 자, 카드. 설란, 아, 저 최아영 씨 굉장히 위험하죠. 네. 그리고 설난영 씨는 오늘 질문 주신 건 설난영 씨에 대한 거였는데 이 사람은 영부인에 대해서 그렇게 꿈을 꾸고 있지 않다. 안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다. 네. 그리고 김혜경 씨 굉장히 잘하실 거라고 봅니다. 네.